네, 안녕하세요. 찾던 집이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이 설렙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laughs> 좀 웃기게 생겼죠. 일단 위치적으로만 보면은 그냥 시티예요. 시티, 밀튼 바로 옆에. 예, 기가 막힌 곳인데 물론 flood zone입니다. 이 집을 보시기 전에 뭘 보셔야 되냐면은 요 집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우리가 보는 집이 26번지 요거죠. 지금 요 집 띄우기 전입니다. 띄우기 전 사진이고 이 빨간색이 된 게 이제 지난 6개월 안에 팔린 집들 2.7 밀리언, 이거 1.4, 이거는 renovation 안 했나 보다. 이렇게 보는데 이거 어쨌든 간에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1.3, 이거 renovation 밖에 못한, 이게 character house zoning layer 가지고 밖에를 못 건드려요. 못 건드리고 그냥 renovation 하는데 이제 새로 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집을 이제 우리가 벤치마크를 하죠. 바로 옆에 옆에니까. 그래서 이 집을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어떻게 해놨냐 하면은 3층 집이에요. 3층 집인데 3층 집이죠. 3층 집인데 익스텐션을 하고 뒤로 아래층을 flood 나는 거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그냥 아래층을 비워버렸어요. Flood가 나면 어차피 한 이 정도까지 차겠죠? 그래도 데미지가 없는 거죠. 예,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아래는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쓰고 실거주는 2층, 3층만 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완전 엄청 엄청 잘 해놨죠. 예, 이렇게 되면 2.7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것 때문에 제가 빌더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얘기를 해보니까 아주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집에 대해서. 그 다음에 도면 받은 것도 있으시고, 쉽게 얘기해서 요 집을 익스텐션을 시킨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들어 올리고. 그래서 full reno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보는 이 집도 어디 갔어? 여기 아니라, 요 집도 그렇게 하려고 지금 하다가 떨어져 나간 거죠. 예, 그래서 4.6m로 들어 올렸어요. 그러면은 아래층이 예를 들어서 3m로 잡아도 1.6m가 아래가 남습니다. 그러면은 아까처럼 엔터테인먼트 공간이라든가 이렇게 해도 되고 3m만 해도 2.7m로 아래층을 만든다 그러면은 거의 1.9m가 아래가 나오니까 아까 그 집처럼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충분하죠. 1.9m면은. 네.
view도 나오고요. 아까 그 집이 왜 이렇게 비싼가 이렇게 보니까 이 집이 view가 나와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살려는 그 집도 view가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예, 요 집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서 view가 나오거든요. 지금 우리가 살려는 건 요 집이에요. 요 집. 요 집이니까 이쪽 view가 나온다는 거죠. 뭐 어느 정도까지 나올지는 좀 보기가 어렵지만은 view가 하여튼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들어 올렸다가 지금 뭔가 경제적인 이유가 있어서 그랬는지, 예, 어쨌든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이즈는 요건데 이 뒤로 쭉 늘려버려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게 가격이 지금 849잖아요. 849. 그러면은 굉장히 매력적이고 우리가 여기다가 renovation을 할 수 있는 뭐 거리도 많고, 예, 지금 뭔가가 굉장히 기회다 이런 느낌은 드는데, 요거를 보시고 영상을 보시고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은 전화상으로 다시 한번 상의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